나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그댈 만나기 위해 살아온 것 같아요. 눈 감아도 그대 모습 보여요. 어쩐지 그 미소가 잊혀지질 않아요. 그대 외로워.
요영, 졸업 축하해. 중학교 가서 우리를 잊지 말고 장난치지 마.
여형, 그동안 친구로 지내줘서 고마워. 중학교 가서 우리를 잊지 마. 여형, 중학교 가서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공부 잘해.
순미 언니, 그동안 같이 놀아서 고마워. 중학교에 가면 공부 잘해. 이나 언니 졸업 축하해. 그리고 우리 이제 유명하게.
이나 언니 졸업 축하해. 중학교에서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요.
수미 언니, 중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 열심히 해.
졸업!
오늘은 학교 졸업식. 중학생이었던 이지은이 벌써 고등학생. Oh, 좀 이상해, 좀 서운해. 친구들 떠날 생각에 내 기분이 왠지 좋진 않아. Oh, oh. 매일 걷던 등굣길 혼을 내던 선생님까지 내 기억에 조금씩 작아지는 추억들이 되겠지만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문제 없잖아. 가끔 속상한 일 있으면 잠깐 울면 되지 뭐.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걱정하지 마.
정말 고맙습니다. 힘든 시간 함께했던 겨우내 갈라진 틈 사이로 작은 숨을 내쉬는 그대, 나도 언젠가부터 창가에 아지랑이를 볼 때면 온기로 가득히 퍼져가는 봄 향기에 마음이 떨려 냇물이 흐르고 꽃이 피어나면 그대도 나처럼 웃어. 긴 잠에서 깨어 새가 노래하듯 다시 난 사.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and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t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可以了吗？好，大家好，我是欧书密、吴书密的妈妈。我真的很感谢说韩国政府创建的韩国学校这么舒适学习的环境中，让我孩子在这边成长了八年。今天是他的毕业典礼，妈妈在这边祝福你学业进步，身体健康，在韩语方面能够越讲越好，越来越进步。最后，我要感谢校长还有老师团队们那么细心照顾了他们，让他们一起成长。谢谢你们。最后，祝老师身体健康，天天年轻，拥有充满活力的日子。谢谢。
요야, 엄마랑 초등학교 같이 입학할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어, 졸업을 하게 되었어. 어, 정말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 그치? 어, 대만 학교랑 한국 학교 같이 병행하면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잘 견뎌주고 어, 이렇게 어, 무사히 모든 과정을 마치게 돼서 엄마는 참 대견하고 고마워. 어, 이제 중학교 가면 어, 교회나 엄마 이외에는 한국말 할 때가 많이 없어질 텐데 그래도 엄마는 요가 한국말을 더 많이 접하고 해서 어, 끝까지 잊어버리지 말았으면 한다. 어, 그리고 엄마가 요한테 바람이 있다면 어, 이제 중학교도 가고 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좀 점잖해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동생이랑 싸우지 말고 잘 놀아주는 그런 어, 든든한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너에게 가르침을 주셨던 많은 선생님들에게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학교 픽업에 많이 힘들어 하셨었던 할아버지께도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야겠지? 음, 우리 그리고 초등학교 졸업하는 거 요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중학교 가서도 우리 열심히 다시 화이팅하자. 화이팅! 사랑해.
이나야, 지금 초등학교 졸업하는데 축하한다. 그동안 수고했어. 많이 컸네. 이 다음에 졸업해서 다른 학교에 가서라도 한국 사람이라는 걸 잊어버리지 말고, 그리고 친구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주고, 기도로 도와주고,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는 사람이 되면 그렇게 됐었으면 좋겠어. 진짜 축하한다. 졸업했어. 그래도 그래도 계속 한국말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배워야 돼. 자기는 한국 사람이야. 축하한다.